백살바이더 됐다 닉네임 과거형이야 취한 무드등을 어떤 이상한 사람이 먹어갖고 취했던 무드등이 돼버렸어요 아무튼 오랜만에 해봅시다 하기 전에 이렇게 오랜만에 디자인 좀 바꾸자 오늘은 잼민이로 간다 잼민이 잼민이 오케이 어 뭐야 미션 들어왔네 주제가 뭐가 됐건 마법소녀 취무 등급 어허 넘어가자 자, 들어오십쇼, 들어오십쇼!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다 들어왔냐? 이거 스케치마인드라고? 아, 오케이. 다시 만듭니다. 다시 만들었당 수고. 해마를. 말을... 위기. 마법소녀 치모등을 그려야 되는 위기. 어, 오늘따라 사람이 적다 웬일이지? 나의 픽셀페인트 영향력 여기까지 줄어든 것인가? 그러면은. 시작해봅시다. 마법소녀 치모등을 그려야 된다 그랬지? 아. 아, 일단은 그러면은, 요청대로 그려봅시다. 됐다. 와! 야, 이게 곰이 진다고! 어, 어이가 없네! 이게 곰이 지냐고! 누가 봐도 곰이 위기지! 제일 못했잖아요! 그래서 내가 제일 못했잖아! 어, 저 어이가 일단은, 만원 감사합니다. 안녕. 음, 맛있다. 계작품 생성물 판매 프로그램 검사. 계란. 오케이, 계란으로 간다. 계란 또 그릴 거 생각나지? 음, 설마 김계란 그리는 거 아니지? 음. 아, 스포 벤인데. <laughs> 안녕, 친구들. 빡빡이 아저씨야. 완벽하다. 아니걸, 동생을 그려보자. 와, 개꿀! 만원에 동생 팔아먹기 잼. 이게 진짜 형제지. 야, 내 머리에 딸, 어, 이거, 계란 올리면 그거 같잖아! 어? 그 녀석 같잖아! 어. 아, 어이가 없네, 진짜. 야, 얘, 얜 진짜 확실하게 귀까지 날았잖아! 넘어가자. 순서, 교수, 직업, 적. 노래 변신 로봇 왜 이렇게 끌리는 주제 만나지? 어차피 반 이걸 동생 그릴 거 아니야. 어, 맞다. 오케이 그냥해. 내가 어. 그러면 그려볼까요? 아나 그리는 거아니어서 즐겁고요. 동생 추가 나면 나 죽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하고요. 다 그렸다. 많은 감사합니다, 희은. 야옹이 카타리나 옷을 입은 치무드. 아짭 뭐야? 아니 왜 픽셀 페인트할 때마다 이런 이상한 것만 시켜? 주제는 통신이지만 통신이 이기지 못할 것 같냐 왜? <laughs> 내가 그랬는데 자괴감 든다 조금. <laughs> 동생아 미안하다. 너도 팔았으니까 나도 팔게. 그러면 되지. 같이 죽자. 야옹이 카타리나. <laughs> 생각보다 더 미친 옷시며 나는 알겠습니다. 이거는 수위를 조금 조절해서 그려야 할 듯합니다. 아, 네. 아, 조절을 안 하면 은 그릴 수가 없는 그 정도의 수위라고 할 수가 있어요. 네, 일단 주제는 굴려주자 할 만한 걸로. 아, 이거, 이거... 아, 미션만 아니었어도... 아, 슬라스했어 종결 이걸로 가겠습니다. 오케이, 동생을 팔았으니 나 자신이라고 살아 돌아갈 순 없다. 아, 아엄조 어... 절대 싫은데, 절대 싫은데요. 같은 거 동생으로 걸어보자고. 어? 동생을 두 번이나 팔순 없다. 아무리 그래도 두 번이나 팔순 없다. 왜냐면 두 번이나 파면 진짜 용서를 못 받는다. 나도 살아야지. 오케이, 와중에 센지 뭐냐고. 종결사포지네 아, 종결이네. 아, <laughs> <laughs> 아, 2020 종결, <연결>, 아. <laughs> 야, 저게, 진짜 종결이지. <laughs> 야, 미친 거 아니냐? 야, 이걸 근육이 진다고? 와. <laughs> 야, 야, 무슨부거것 같은데? <laughs> 와! 아, 이걸 근육이 진다고? <laughs> 어딜 고양이 카타리나로 이겨. <laughs> 근육 미쳤네. 얘들아, 저게 사실 내본 모습이지. 오케이. 택시로 간다. 택시 운전사? 영화 얘기하는 건가? 파이는 지옥이다에 나올 것 같아. 안 나와. 파이는 지옥이다에는 이렇게 착해 보이는 아저씨는 안 나와요. 누가 봐도 선량하고 착한. 으. <laughs> 야얘너 똑같은 거그랬는데야 그래도 이건 낫지 얘는 더 무섭잖아 <laughs> 공포영화 같잖아 정답 기생충 찍으러 가야 되는데 다른 장소에 도착한 송강호 뭘 기생충 찍으러 가야 되는데야 아, 아니라니까 택시 운전사에 나오는 착한 아저씨예요 오보은 택시 쩐다 아시겠어요? 착한 택시 운전사예요 기생충 아니에요 네 예, 이번 그림으로 알았지 너무 디테일을 살리려 하는 것보단 이렇게 디테일을 감축시키면서 빨리 그리는 게더 나을 때가 있다는 사실을... 근데 <laughs> 내가 봐도 이게 낫다. 이쪽은 진짜 착해 보이는데, 이쪽은 <웃음> 진짜로 상대 <laughs> <장난> 아니고... <laughs> 마지막으로 하나만 그립시다. 술에 취해 사람, 이건 나잖아. <laughs> 이거 한번 가자. 재밌겠다. 심무든 콘테스 온! 됐다 다 그랬다. 으... 쓰레치한 무드등과 그 귀여운 그냥 조그만 무드등. 아뭔가 부족한데. 뭔가 부족하다고? 뭐가 부족한데? 그래놓고서 뭔가 막아 옷이 너무 정갈한데 막 그런 거지. 아얘또 뭐야? 아이 표정 뭔데? 아손넘네야 <laughs> 이건 뭐야? 얘또왜 이렇게 세졌어? 마초맨 개쩌네 <laughs> 왜다저사람들날 괴물 들에게는 죽은 들의 싸움이다 와들의싸자이러와은 찐막으로 진짜로 은찐만으로 진짜로 하나만 더그게시다이게는여금 <laughs> <뭐야, 금저? 웃음> 뭔 개미기스면 안돼 여자 이름이미야! 개소리하지 마세요. 어 이거 없네. 이거 알아? 둘다 핑크 머리였어. 둘다 내가 봤던 사람이고 얘들아 나는 핑크색을 좋아했어. 근데. 왜 내가 좋아했던 핑크색들은 다 하나같이 이상했을까? 우두둥 취향특 털털한 사람 캐릭터 취향특 핑크색 머리 근데 다 이상한 사람들이었지 뭔 다음은 형인가야난내 성별을 똑바로 말했잖아 이 자식아 나는 내 성별을 속인기 없어요 니들이 멋대로 갈아 엎어놓고 개소리야 뭐 사실 내카바야야 사실 내카바면 내가 여잔거잖아 어? 아저 어이가 없네 나는 여자래 야 저분 여자래 <laughs> 그거네 벌칙이잖아요. <laughs> BTSD 오지게 오는 그림 완성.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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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가 야! 얘들 만만찮은 미친놈이데 <laughs> 방금 취한 계란 무드 등본것 같은데. 취한 계란 무드로? 아 뭐야? 아왜왜 왜 나한테 이두 가지를 씌워? 아 뭐냐고? 나한테 이두 가지를 왜 씌워? 내가 뭔 잘못을 했다구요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아 이것도 뭐야 뭔 드스짱이야 아 어, 진짜 어이가 없네 와중에 얘개잘 그렸어 미쳤냐고 야 우승후보 많다 많아 진짜 다른 판 갔으면 한명한 한 명이 다 우승후보다 와판 미쳤네 진짜 후보군 미쳤네 와, 이거 세 개가 연달아 나온다고. <laughs> 일단, 민기는 안. <laughs> 저기요. 그, 요. 그, 우 퀄리티 뭐냐. 와, 이거는, 여, 달걀까지 넣지 않았으면 내가 졌다. 야, 이거는, 달걀까지 넣어도 이겼다. 오케이. 와, 진짜, 우승후보들 미쳤네, 진짜. 개생쟁하네 진짜. <laughs> 아무튼 오늘 애들아 재미가 있었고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다 재미가 있었다 무바 무바.